삐.
백.
빅.
차.
어?
오.
갑자기 빨리 감기를 해버린다고?
왜 이렇게 빨라져?
여기서?
왜 이렇게 빨라져 갑자기?
<laughs> 깜짝 놀랐네 진짜. 자, 어때 오늘은 촬영하고 있는 당일이 1월 25일 설날 당일이에요.
헐.
와우.
입니다.
와우.
하지만 업로드는 2월이 다 넘어가서 업로드가 될
와!
아, 맞아요.
것이에요.
스포 니은!
설날이죠.
<laughs> 스포 니은! 아, 어쨌든 여러분 이게 언제 업로드 될지 모르지만 아무튼 촬영 날이 설날이기 때문에 오늘 설날 컨텐츠를 가지고 왔고요.
오케이. 네.
원래는 내가 그 초심 찾기 컨텐츠를 하고 있어.
네.
그래서 옛날에 했던 컨텐츠를 다 싹 다 정주행을 할 예정이었는데 마침 설날이어서 오늘은 예전에 있었던 딱 3년 전에 있었던 럭키 윷놀이를 가지고 왔습니다.
와. 이거 언제 한 거냐 이거.
네.
정확히
사실 이 맵 날려먹은 줄 알고 막 이렇게 있다가
<laughs>
맞아.
겸사겸사 찾았는데 있어가지고 찍는 거래요.
다행히 있더라. 딱
찡찡대다가 찾았대요.
<laughs>
다시 만들 뻔했어. 이거 진짜 힘들었는데 어쨌든 이거 딱 3년 전에 했어 진짜로.
형, 저거 봐. 형 얼굴도 3년 전이야, 저거. 3년 전.
네, 3년 전 얼굴, 성형 전 얼굴이죠.
와.
와.
<laughs>
자, 어쨌든 3년이 지났기 때문에 룰을 모를 테니까 제가 룰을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서 윷을 던져서 나오는 개수만큼 그 윷놀이를 하는 거고요.
네.
자신의 도착한 위치에 럭키블럭을 까게 됩니다.
네.
어?
네.
거기서 나오는 아이템은 다 갖게 되고요. 만약에 몬스터가 나올 경우 싸워야 돼요. 거기서 죽으면은 그대로 게임 over입니다.
<laughs> 아, 그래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주 살벌하네요.
생존 윷놀이에요. 예.
살벌한 윷놀이네요.
그러면요, 빅민님.
네.
한 명씩 다 까서 한 명씩 다 죽으면 그대로 한 3분도 안 되는 컨텐츠로 끝나는 건가요?
그렇죠. 그러면은 마지막에 남은 사람이 승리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어차피 우리 지금 이거 수다 떨면서 3분은 지났을걸요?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쩐지 앞에 많이 말 안 하더라.
자꾸 오래 끄시더라.
큰 그림. 참고로 이거는 먼저 하는 게 유리할 수도 있고 불리할 수도 있어요.
네.
럭키블럭에서 좋은 게 나올 수도 있고 나쁜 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그럼.
오케이. 그 우클릭으로 던지면 뜰 거예요. 뭐가 나올지.
갑니다. 어?
윷!
오!
뭐야!
드디어!
뭐야. 두 번 던졌네?
개!
윷개 그냥 그대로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이게 했다 했다.
그대로 윷개 가시면 돼요.
윷개.
네. 도,
가세요.
도, 개,
예. 아, 왜 이렇게 느려요? 걸,
걸, 윷,
인간.
유, 이제 도개.
윷,
도,
도,
요개.
개.
개. 여기 거 까면 되죠?
네.
네.
찬아 조심해. 오.
오!
뭐야!
펫 나왔다, 펫.
귀여워.
오케이.
인간 윷놀이 이거.
다음, 다음.
자, 다음.
어둠의 윷놀이야.
이거 목숨을 건
<laughs>
할게요.
윷놀인데? <laughs> 좀
네.
진짜 어둠의 듀얼인데, 이거?
무섭네요.
도!
도와!
<laughs>
도. 아, 도 뭔가 불안한데?
오.
오, 뭐 좋은 게 나오네, 위주로.
오. 절개.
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이구. 어이?
개!
개?
개.
오, 골고루 나오네?
뭐야?
어.
아, 이거 후발주자 좋은데, 그럼?
그니까. 와, 뭐야, 이거!
와!
깜짝이야.
뭐야?
와, 저거 당겨야 돼. 저거 당겨야 돼.
레버 당겨야 돼, 레버.
키가 안 돼.
키가 안 자요. 키가 안 자요.
<laughs> 키가 안 돼, 키가.
아, 안 되면 어떻게
됐다, 됐다. 당겼다!
뭐야, 됐다.
당겼다, 당겼다.
어?
어.
오.
스노우맨.
해피 스노우맨.
호전적인 애다. 다행이다.
여기 3년 전.
아, <laughs> 어떡해요?
오케이. 개! 어!
개.
오케이, 찬이 아웃!
예!
<laughs>
찬이 컷.
아니요.
찬이 컷!
뒤로, 뒤로,
뒤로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뒤로 가세요. 처음으로 가세요.
아.
처음으로 가세요. 다시 해야 돼요. 이거 죽은 게 아니니까.
도!
또!
도.
오케이, 내가 저거 잡는다.
오.
아, 저거래. 저 누나 잡는다.
<laughs> 저거요?
내가 뭐냐?
<laughs> 뭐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아무것도 안 나왔네?
오케이.
아무것도
이!
나다.
일어나지 않았다.
하! 뭐? 오!
뭐야?
오!
아, 시작했네요.
나 잡히겠는데?
뭐, 도 나오면.
슥. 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뭐?
이거 <laughs>
<laughs>
사기다!
방장 사기맵이다.
허! 오케이. 그러면 걸
걸.
잡고 와, 잡고 와.
잡고요.
아.
하나, 둘, 셋.
뽀 누나 잡고, 한번 다시 또.
그리고 아, 모모 남아있고 한 번 더 던질게요.
네.
헛. 뭐!
뭐야?
<laughs> 자, 모모모.
방장 사기맵! 방장 사기맵!
아, 쓰리모는 좀 에반데요?
헝! 오!
뭐야?
<laughs>
형! 안 던져도 돼. 탈출이야.
탈출, 예! 아,
모 세 번에 윷 하나 걸.
모모모유 탈출. <laughs> 뭐야 이게?
뭐야?
카메라 해야겠다 이거.
뭐야, 방장 사기맵이야.
나부터인가요?
<laughs>
다시 저 합니다.
네, 하세요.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불편해요. 여기 커플 같이 있어요.
왜 여기 있어?
왜요?
왜 여기 있어?
나 그냥 태경이랑 붙어있고 싶어서.
누나,
어.
아이, 뭐하는 거야.
<laughs>
새해 첫날부터 빨리 가.
아.
저기요, 쁘허님, 처음 시작 자리로 가세요.
네?
그 룰이에요. 룰 좀 지키세요.
네. 네.
예?
<laughs>
비콘이 뿔났잖아요.
열받게 하지 마시고, 진짜.
오!
뭐야?
잠깐만! 이거
뭐야?
야,
이거 더 어려운 거 아니야?
버그 걸렸나?
<laughs>
좀 이상한데, 뭔가?
오, 오, 위험했다.
아, 걸. 잠깐만요. 도, 개, 걸, 그
괜찮아. 럭키블럭 까다 죽으면 돼.
걸, 모, 도, 개, 걸, 윷, 모.
다음에, 이제 또 뭐 갈게요? 도, 개, 걸,
개, 걸, 윷.
여기다, 여기다.
유.
우와!
와.
오!
어?
와우! 체력 증가! 나 투명해졌어.
아, 까비 안 죽으면 기념병 죽었는데.
아!
아, 이거 봐!
아, 이거 들었는데, 아.
오! 오!
갑자기 사라져서 죽은 줄 알았네.
어.
그러니까,
<laughs>
오, 나 살아있어.
한 땅?
이렇게.
오케이.
개.
예!
어, 쁘허 잡았다!
어? 뭐야, 잡힌 줄 알았는데.
아닌데?
아니야, 쁘허 첫 번째 자리 있는데?
나.
아, 그래?
형이 잡고 왔잖아.
<laughs> 기억 소멸.
나, 그랬지?
형이 죽였잖아.
자, 다음.
난가?
네.
어.
어이?
개.
예.
개?
아, 맨날 개만 나와.
예, 죄송합니다.
예.
네.
아, 이거 먹이들 막.
다이아몬드 맞춘다, 다이아몬드. 핫!
오!
오!
뭐?
뭐야?
다시? 헛! 두 개 던졌어요. 죄송해요.
윷! 아니, 어차피 더
윷!
유!
던졌어야 돼.
윷 어차피 윷이었어.
모윷?
또 나오나?
설마 윷이에요?
기다리면?
아니다. 한 개 그냥 던질게요.
모유세?
뭐, 뭐야?
야! 아, 이거 왜 이래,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네, 들어가세요.
뭐 두 개, 유 두 개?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니, 아직 살짝 남았어.
아니, 뭐, 이게,
오, 모모, 윷, 윷, 또, 아니, 끝났네?
끝났네요.
아, 그래요?
뭐, 유,
네, 끝났어요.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도, 아니, 한 칸 전 아니야?
오.
모 두 개, 유 두 개, 도
조개,
아, 그러네?
하나.
뭐?
걸, 윷, 뭐, 도,
한 칸 전, 저 한 칸 맨, 아, 이렇게 가면 되는구나?
아우 느려, 아우 느려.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돼.
도,
끝났네, 끝났네.
아, 끝났네, 그럼.
개, 걸, 윷, 뭐, 도, 개, 걸, 윷, 뭐.
걸윷하고, 하고,
와, 딱댐이야!
아, 윷이죠, 윷.
도.
도개, 걸, 윷 하고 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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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갔네요. 저
딱댐이야, 딱댐!
아, 뭐야.
나갔어요.
뭐야?
뭐야? 다음 비콘이야?
저 합니다.
네.
그건 어딨어?
저, 안 보이죠?
비콘이 안 보여, 투명이라, 얘.
저 이거 보여요?
아,
이거? 들고 있는 거?
보여.
아, 네, 보여요.
오케이.
예.
개.
도개.
죽어라.
아무 일도 없었어.
아무
뭐야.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일도 없었어요.
에잇!
아. 걸!
아, 뭐야.
아무것도 없다. 아까 비콘이가 깐 데다.
비콘이가 까가지고 아무것도
내가 깠어.
아, 도 나와라, 도.
없어.
아,
아, 개만 나와!
저 개야, 개.
<laughs>
두 개.
어?
뭐야?
뭐야.
이거 그거다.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
이거 들어가면 못 나오는 거 아니야?
이게 뭔데?
이거 까잖아, 좀벌레 나.
<laughs> 어?
이거 주변에 있는 거 다 좀벌레 블럭이야.
야, 이겨야 돼, 이거! 이겨야 돼!
싸워서 이겨야 됩니다.
미친.
아, 미친 뭐야?
이겨야 돼! <laughs>
와, 찬이 탈락.
최초
찬이
아유.
탈락자.
탈락.
아, 뭐 윷놀이 탈락이 어딨어?
찬이 탈락! <laughs>
탈락.
탈락.
생존 윷놀이라
탈락.
안녕하세요,
탈락입니다.
이 생존율이라
비콘.
찬이는 실제 목숨을 잃었고요.
나 한다.
예. 오!
어머,
도개,
조개
끝났어요.
걸윷, 뭐.
걸려보.
뭐야?
잠깐, 역전의 찬스.
저도 끝났습니다.
뭐?
어?
뭐?
도! 도!
아, 아.
아, 도모.
끝.
<laughs>
어디가 태경아?
너무
모, 개, 걸.
저기 태경아 어디가? <laughs> 태경아 어디가?
야, 윷놀이 창조하고 있어! 야.
태경아 어디가?
예!
예!
태경 꼴찌.
어차피 혼자 남았기 때문에 태경이는 조건에 들어온 거고요. 찬이 탈락했기 때문에 찬이 혼자 꼴찌예요.
예.
네.
아니, 내가 아까 저거 던지기 전에 럭키블럭 의미가 없는데?
어.
라고 <laughs> 말하려 그랬는데 내가 그
<laughs>
의미가 있죠?
존재 이유를 만들었어.
의미가 있죠?
의미를 만들어버렸죠?
의미가 있었어.
아, 아니, 이거네. 꼴찌는 태경, 사망자는 찬이.
그러니까 꼴찌는 태경인데 사망자는 찬이.
아, 그렇게 되는 건가요?
그러네. 다르긴 하네. 너는 <laughs> 윷놀이를 통해 목숨을 잃은 거고요.
다릅니다.
아, 이거 보니까 조금 더 이게 약간 몹 같은 게 나오는 럭키블럭을 해야 되네.
응. 응, 응.
아니야, 형. 형이 루트 플러스를 안 넣었어.
아, 그러네.
아, 그래서 그런가?
아,
그게 뭐야?
아, 그래서 그런 거구나.
그러네. 럭키블럭에 루트 플러스 안 넣네.
루트 플러스 안 넣으니까 안 나오지.
아, 이거 럭키블럭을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이거.
그러네.
아유. 자, 여튼
나도 도중에 알았어.
오늘은 아무튼 럭키 윷놀이를 한번 즐겨봤는데요.
무튼.
아, 이거 좀 아쉽네. 오랜만에 해가지고 좀 뭔가를 이거 빼먹고 해가지고 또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었는데.
그러니까 뭐가 안 나와서 아쉽다.
어쨌든 또 여러분 이제 새로운 컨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추억의 컨텐츠로 그럼 이만 끝.
어.
<laughs> 끝.
끝. 끝!